미국의 주요 연기금 중 하나인 오하이오 공무원 퇴직연금이 특정 기업 주식을 추가 매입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매체 배런스에 따르면 오하이오 공무원 퇴직연금은 올해 2분기 재무제표 공시를 통해 스트래티지 주식 21,499주를 추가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6월 30일 기준 해당 연기금이 보유한 스트래티지 주식은 총 10만 1,880주에 달하게 됐습니다. 이번 추가 매수는 스트래티지 기업에 대한 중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해석되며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흐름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기금의 움직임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신호탄이 되곤 합니다. 특히 오하이오 공무원 퇴직연금처럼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지향하는 기관이 특정 종목을 반복적으로 매입한다는 건 해당 기업에 대한 신뢰를 어느 정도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물론 개별 주식에 대한 판단은 신중해야겠지만 이런 흐름을 참고하는 것도 비트코인 전략적인 장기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